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크루빌더입니다. 저기 뭐야, 이제 제 채널의 이름에 맞춰서 이제 <laughs> 자, 이제 뭐 31의 아저씨가 직장생활을 하면서 운동을 하며 배웠던 경험들, 노하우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헬스는 아마 제대로 한 지는 한 3년, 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저는 전문적으로 운동을 배운 적이 없어요. 인터넷이나 아니면 헬스장에 몸 좋은 분들한테 뭐 여쭤보고 트레이너분께 여쭤봐서 좀 어깨너머로 배운 정도? 전문적인 정보를 필요하시고 전문적인 배움을 필요하신 분들은 가까운 헬스장에 가셔서 PT 등록을 하세요. 지금은 식단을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어요. 일반식을 드시면서, 일반식을 먹으면서 그냥 시중에 파는 닭가슴살 뭐 한 장 정도 그냥 끼니 때마다 먹거나 보통 한 200g, 300g 정도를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먹는 게 패킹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100g 정도 있는 이렇게 다 조리가 된 거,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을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요즘에 지금 사실 먹고 있는 상태고, 운동보다도 중요한 게 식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지키지 않았어요. 그리고 종종 주변 분들이 많이 여쭤보시는데 단백질 파우더를 먹으면 좋다고 이제 많이들 생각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당연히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중요한 거는 식단하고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를 안 먹냐, supplement를 안 먹냐라고 물어보시면 딱 두 가지만 먹습니다. 부스터를 먹고요. 부스터 C4 거 먹는데 보통 예전에는 킬잇 제품도 많이 먹었고, 부스터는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어요. 그 종국이 선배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저 운동 전에 저기 아메리카노나 이런 카페인 제품을 먹으면 좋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우리가 저기 스타벅스 너무 비싼 브랜드고, 그냥 일반 우리 카페 가서 테이크아웃 탄을 What the fuck? 말이 된다고 생각해? 테이크아웃 잔을 받아가지고 커피를 마신다 하면 보통 막 1,500원에서 2,000원대잖아요. 부스터를 이제 이게 60서빙인데 제가 알기로는 4만원 돈 될 거예요. 거의 666원 정도 나오는 거. 한 서빙 666원. 여기 60서빙이죠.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먹으면은 한 달 쉬고 그 다음에 또 두 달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 BCAA 무조건 먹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전문적인 트레이너 분께 상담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여러분 구글에서 꼭 쳐보시기 바래요. 저는 잘 몰라요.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드시기 때문에 똑같이 먹어보고 하는 거지. 뭐 이게 뭔가요? 저도 몰라요. 예, 정확한 거는 인터넷에 물어보시고 거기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를 가져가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제가 먹는 것만 소개를 할게요. 정말 유명한 브랜드죠. 많이 드시고, 제가 이거를 호주에 가서 구매를 해봤는데 하나 더 있죠. 무조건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저렴하다. 이름도 없고 한 대에서 괜히 주문하셨다가 저를 욕하시면은 아니 됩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의 잘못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먹는 거는 이 망고는 진짜 맛있어요. 망고 flavor. 그리고 핑크 레모네이드 90서빙이죠. 그래서 제가 이거 두 개를 택배비 포함 11만, 12만 원 정도 냈던 것 같아요. 한 통에 60, 한 통에 6만 원이죠. 6만 원이라고 칠게. 한 통에 6만 원 나누기, 그래서 한 서빙당 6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운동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 1200원 정도 된다. BCAA는 무조건 먹어요. 근육의 성장과 회복을 도와준다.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시다. 네이버 전문 지식인에 여러분들 문의하셔서 여러분들의 궁금하신 거를 그쪽을 통해서 들으세요. 자, 운동량. 또 운동에 대해서도 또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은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냐면, 출근하는 날이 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저 백수 같아 보이지만 나름 회사가 있는 놈이에요. 일주일에 저는 보통 못해도 5번, 그럼 한 7번, 8번 정도 하는데, 날에 무조건 오전, 오후로 2번을 쳐야 됩니다. 그래야 일주일에 미니멈으로 5번, 많게는 7번을 칠 수가 있어요. 간략하게 적어놨어요. 예를 들어서 자, 1월 1일 어깨, 등, 하체, 이두 적어놓고, 그러니까 한 달에 그 플랜을 먼저 짜는 거죠. 그래서 짜서 그래야 여러분들이 좀 나름 지킬 수 있어요. 플랜조차도 안 짜면 지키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한 달에 미니멈으로 25번 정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일주일에 5번 정도는 해야 된다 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하기 위해서는 쉬시는 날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 날 오전 오후로 나눠서 두 번만 치면 얼마예요? 4번이잖아요. 그러면은 평일에 못해도 3일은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벌써 7번인 거죠. 그럼 헬린이가 아는 것 중에 하나, 5분할 많이 아시죠? 저는 어떻게 하냐, 가슴, 하체, 어깨, 등, 팔. 팔 할 때 2두 3두로 나눠서요. 5분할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미니멈으로 저는 5번을 잡은 거고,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조금 어떻게 도움이 됐나? 오늘 정말 많이 떠들었네? 야, 이거 편집하는데 시간 오래 걸리겠다. 여러분들 새해 복 너무너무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2020년 대박 나왔어요. 끝입니다. 또 봐요.